마음을 다스리는 습관. 1. 흐름을 통제하려 하지 말고 맡겨라. 살다 보면 흐름이 좋다 하고 느낄 때가 있다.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뜻밖의 만남으로 시야가 넓어지는 경험을 하기도 한다. 생각지도 못한 돈이 들어오거나 즐거운 일이 차례로 일어날 때도 있다. 반면 흐름이 나쁠 때도 있다. 인간관계에 뭔가 문제가 생기고 아무리 노력하여 일해도 성과가 나지 않는다. 게다가 건강도 좋지 않다. 이 흐름을 의도적으로 바꿀 수는 없다. 흐름을 다른 말로 하면 운이다. 매우 중요한 일이 사소한 운에 의해 결정되는 일은 역사의 현장에서도 셀 수 없이 많은 사례를 찾을 수 있다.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지만 흐름에 흔들려서 균형 감각을 잃어서는 안 된다. 누구든지 흐름이 좋을 때는 나쁘지 않은 컨디션으로 순조롭게 일하며 생활한다. 그러나 그 흐름이 끝나면 번아웃이 오거나 정신적으로 힘들어져서 우울증을 겪는 사람도 있다. 흐름이 나쁠 때는 몸도 좋지 않다. 그럴 때일수록 흐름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 흐름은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지기도 한다. 당신이 흐름 자체를 통제할 수는 없다. 그러나 방법을 알면 흐름이 좋을 때든 나쁠 때든 균형 감각을 유지하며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다. 2. 일희일비하거나 성취감에 도취하지 말라. 많은 사람이 인생에서 성취감을 중시한다. 뭔가를 이뤄내는 경험은 사람을 성장하게 할 뿐 아니라 자신감의 원천이 된다. 자율신경의 관점에서 보면 성취감에 도취하지 않아야 한다. 뭔가를 이뤄냈다 해도 그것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담담히 일상생활을 유지해야 한다는 의미다. 다만 오해하지는 말자. 어떤 목표를 위해 노력하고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은 당연히 의미 있는 행위다. 뭔가 큰 프로젝트를 맡은 사람은 그 일을 성공적으로 끝내는 것을 목표로 삼음으로써 열정을 끌어낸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 맞닥뜨리는 문제점은 목표를 달성했을 때 결정적인 전환점이 찾아오리라 생각하기 쉽다는 것이다. 그 결과 쉽게 번아웃 증후군에 빠지곤 한다. 자율신경이 안정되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며 즐겁게 생활하고자 한다면 날마다 유쾌한 기분으로 지내려고 노력해야 한다.
그러나 뭔가 커다란 전환점을 맞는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흐름이 나빠지기 쉽다. 자칫 이제까지의 좋은 흐름을 멈추게 하거나 나빠지게 할 위험성이 있다. 목표를 달성하고 전환점을 맞이한 뒤에도 곧바로 다음 행동을 계속하는 습관은 매우 중요하다. 이것이 바로 흐름을 멈추지 않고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는 방법이다. 4. 흐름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라. 흐름이 나쁠 때는 특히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누군가를 험담하지 말고 웃는 얼굴로 생활하려고 노력하라. 필자는 성인군자가 아니라 젊을 때는 그러지 못했다. 나보다 좋은 대접을 받는 사람은 미워했고 뒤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놓고 험담을 종종 했다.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해서 상황이 바뀌지는 않는다. 오히려 기분이 불쾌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져서 실수가 늘어난다. 사악한 것은 보지도 말하지도 듣지도 말라. 이것이 바로 흐름을 기다리는 사람의 태도이자 방법이다. 자신에게 흐름이 오지 않을 때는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험담하지 말고 웃는 얼굴로 생활하라. 이런 조언은 수행자에게나 필요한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다. 그런데 인생은 본래 수행이다. 좋은 흐름을 타고난 사람을 대단하다라고 진심으로 칭찬하는 사람이 일류다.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에게는 언젠가는 흐름이 찾아온다. 우리는 흐름을 통제할 수 없다. 그러나 누구를 만나든 늘 웃는 얼굴로 대하는 사람에게 좋은 일이 연이어 생기는 것은 자연의 섭리와도 같은 이치다. 4. 흐름이 나쁜 시기에는 때를 기다려라. 흐름이 나쁜 시기에는 때를 기다린다 라는 감각을 지녀야 한다. 이럴 때는 최선을 다해도 소용없다. 좋은 평가를 받기 어렵다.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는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담담히 해나간다 해도 여전히 일의 결과와 다른 사람의 평가를 통제할 수는 없다. 흐름이 나쁜 시기에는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 어떻게든 이기고 싶다, 성과를 내고 싶다라는 마음에 악착같이 일하고 발버둥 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는다. 오히려 점점 더 나빠지기 쉽다. 이럴 때는 지금은 흐름이 나쁘다라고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받아들여라. 아무리 노력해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을 때가 있기 마련이다. 그럴 땐 현실을 받아들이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라. 흐름은 물처럼 바람처럼 쉼없이 변하기에 이를 거스르려 해서는 안 된다.
직장 내 인간관계가 원만하지 않고 새로 발령받아온 상사와 사사건건 맞지 않는 경우가 있다. 그런 상황에서 그에게 좋은 평가를 받아야지, 사이좋게 지내야 해 라고 생각하며 열심히 노력해도 관계가 나아지지 않는다. 이런 상황에서는 쓸데없이 힘을 쏟을 필요가 없다. 오히려 모처럼 가족과 즐겁게 지내거나 공부에 심취하거나 취미를 즐기는 등 다른 일로 관심을 돌리는 편이 낫다. 이렇게 되묻고 싶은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럼 상사가 바뀔 때까지 혹은 내가 다른 곳으로 이동할 때까지 불편한 상황을 계속 참고 견뎌야만 할까? 회사를 그만두거나 해서 자기 힘으로 상황을 뒤바꿀 선택을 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면 된다. 그러나 실제로 그럴 수 있는 사람은 매우 드물다. 그렇다면 몇 년이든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게 낫지 않을까? 5. 흐름이 나쁠 때일수록 자신에게 주목하라. 누구나 흐름이 나쁠 때일수록 주위를 둘러보게 된다. 이 사람은 상사와 사이가 좋은 것 같다. 저 사람은 실력도 없어 보이는데 상사의 비위를 잘 맞춰 출세한 거 아닌가? 저 사람은 집이 부자라서 쉽게 직장을 그만둘 수 있다. 나는 아이를 키우고 부모를 돌보며 일하는데 저 사람은 자기 혼자만 책임지면 그만이다 등등 열거하자면 끝도 없다. 흐름이 나쁠 때 주위를 둘러봐봤자 기분만 나빠지고 컨디션만 저하될 뿐 좋을 게 없다. 주위를 둘러보아서 자기 처지가 그들의 상황처럼 바뀔 수 있다면 좋을 것이다. 그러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저 사람은 여건이 괜찮은데 자신은 아니라는 생각에 우울감만 커질 뿐이다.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의식하니 마음만 혼란스러워진다. 필자는 자율신경을 어지럽히지 않는 기본적인 태도로 기대하지 않는 마음가짐을 자주 얘기한다. 이 세상에서 이유 없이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은 없다. 자기 앞날은 자신이 헤쳐나가는 수밖에 없는데 흐름이 나쁠 때는 하늘도 도와주지 않는 것처럼 느끼기 쉽다. 그렇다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거나 부러워하면 상황이 달라질까? 그럴 리가 없다. 흐름이 나쁠 때일수록 자신에게 주목해야 한다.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얘기다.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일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일이다. 아침에 일어나 물을 한 잔 마시고 1분 정도 심호흡하고 산책하며 상쾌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그런 다음 영양가 있는 아침밥을 챙겨 먹고 몸과 마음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리듬감을 살리며 자기 페이스를 유지하는 사람이 가장 강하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차분히 해나가자. 흐름에 휘둘리지 않는 비법이란 바로 이런 것이다. 6. 날마다 마법의 주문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를 외워라. 저 사람은 운이 좋은 것 같은데 나는 아닌 것 같다고 느낄 때가 있다. 그러나 필자는 누구든 인생은 결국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라고 생각한다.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는 법이다. 운이 좋아 보이는 사람도 알고 보면 엄청난 고통과 불행을 감추고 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 지금 상황이 좋다 해서 5년 후, 10년 후에도 반드시 그러리라는 보장은 없다. 반면 불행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도 낙담하거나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 않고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행운이 찾아온다. 비록 그 행운이 자신이 상상하던 것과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그의 인생 전체를 조감해 보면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다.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이것은 자율신경을 안정시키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마법의 말이기도 하다. 다행히도 지금 전반적으로 자신의 상황이 좋고 행운이 계속 따라준다면 그 어느 때보다 겸손해야 할 시기다. 괜히 우쭐하거나 교만해지지 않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하며 평정심을 유지한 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지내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율신경이 안정된 상태에서 그 행운의 시기를 평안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다. 반면 스스로 불행하다고 느낀다면 다른 사람이 아닌 자기 자신에게로 시선을 돌려야 할 때다. 다른 사람과 자신을 끝도 없이 비교하거나 남이 가진 것을 마냥 부러워하거나 그들을 비난하고 원망하는 데 소중한 에너지를 허비해서는 안 된다. 자신이 처한 상황을 바르게 이해하고 그저 담담히 할 일을 해야 한다.
한 가지 더, 가슴 속에 희망을 품자. 인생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라면 지금 당신이 불행한 만큼 언젠가 그것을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큰 행운이 찾아올 것이다. 이런 희망을 버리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머지않아 다음 행운이 당신 인생의 방문을 노크할 것이다.